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자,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다들 새해 복은 많이 받으셨나요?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새해 인사가 좀 늦었어요. 죄송해요. 요즘 제가 바빠서. 자, 오늘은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고 하면 일단은 뭐 어딜 출사를 가시든 여행을 가시든 어디 가시게 됩니다. 이렇게까지만 말하면 뭐 또 들고 다니기 편한 거 이야기하겠지 라고 말씀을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일종의 밖에 나가면 들고 다닐 때 상당히 뽀대가 난다는 뽀대용 이면서 성능도 그럭저럭 괜찮고 하여튼 여러모로 그냥 두루두루 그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요거 볼헤드. 제가 이전에 뭐 소개했던 뭐 기존의 볼헤드랑 조금 느낌이 다른 그런 볼헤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제품은 호루스벤누 VX-7D 도브테일 볼헤드입니다. 컬러는 티타늄 실버, 딱 요 한 컬러로 나왔는데요. 일단 뭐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퀵슈 조절 레버, 플레이트 고정 레버를 풀면 이렇게 플레이트가 쪽 빠지고요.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상단 부분 이제 미끄럼 방지 패드 다 붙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4분의 1인치 연결부가 있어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동전으로 조일 수 있는 틸팅 조임 나사가 있고요. 양쪽 측면에 보시면 이제 핸드 그립 걸 수 있게끔 홈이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브테일 방식의 플레이트. 딱 여기 퀵 슈를 보면은 안전 멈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퀵 슈 무난하게 그냥 일반적인 퀵 슈랑 별 다름 없이 이렇게 조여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도브테일 방식의 퀵 슈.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 파노라마 인덱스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요 다이얼은 패닝 조절 다이얼, 그리고 여기 보시면 메인 다이얼이 있는데, 여기 눈금이 나와 있는 거는 얼마만큼 풀었을 때 얼마만큼 움직이는 걸 좀 어느 정도 알 수 있게끔 한, 그렇게 이제 조금 풀었을 때 얼마만큼 움직이고 많이 풀었을 때 얼마만큼 움직이고, 왜냐면 장비를 올리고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무턱대고 많이 풀었다가는 픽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약간씩 조절을 해서 풀 수 있게끔 이렇게 노브에 이제 눈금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레버의 손잡이 부분은 미끄럼 방지 러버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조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저는 이제 볼헤드라는 거는 일종의 삼각대와 카메라를 연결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도 하면서 안정성 있게 사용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장비를 올려서도 흔들림 없이 촬영을 임할 때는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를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지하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볼 직경은 36mm 밖에 안 되는데 지지하중이 상당히 높아서 뭐 70, 200, 24, 105 막 그런 좀 큰 사이즈의 렌즈를 올리셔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지지력이 좋게 나왔고요.
자, 이제 body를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body를 올렸고요. 이 제품의 지지 하중은 무려 33kg입니다. 어떤 장비를 올려서 사용하시던 이렇게 안정감 있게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제품이고, 이렇게 패닝을 하더라도 패닝이 되게 가볍지가 않아요. 가볍지가 않기 때문에 무빙할 때도 상당히 부드러운 영상, 특히 파노라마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회전 영상도 찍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파노라마 촬영할 때는 이제 이쪽 커트에서 이렇게 커트해서 자르고 이쪽 커트에서 이렇게 자르고 해가지고 이게 화각에 맞춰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눈금이 있으면 상당히 간편하게 파노라마 촬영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각도가 이렇게 90도부터 45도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포지션을 잡아도 되게 안정감 있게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어떤 촬영을 하시더라도 상당히 깔끔하고 흔들림 없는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VX7D라는 볼헤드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일단 이렇게 봐서도 뽀대가 나요. 거의 보면은 볼헤드는 거의 빨간색 아니면 블랙이잖아요. 실버 컬러도 되게 이뻐요. 그리고 되게 고급스러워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뽀대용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면서 지지하중도 강력한 지지하중도 있고, 그 다음에 패닝 자체도 되게 부드러워서 여러분들이 어떤 촬영에 임하시든 안정감 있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호루스벤누 VX7D 도브테일 볼헤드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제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